어른이 되어갈수록 마음이 쓸쓸하고 허무합니다. 365일 붙어 다니며 죽고 못 살던 친구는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좋아하는 감정만으로 사랑을 시작했는데 이제는 사랑을 시작하기 전에 조건을 계산합니다. 사랑을 하면서도 주도권을 잡으려고 힘겨루기를 하죠. 모든 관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더는 만나지 않는 사람과의 죽은 관계와 계속 만나는 사람과의 살아있는 관계입니다. 많은 이들이 죽은 거나 다름없는 관계를 유지하며 삽니다. 소중한 이들을 언제든 볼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만나지 않으면 죽은 관계나 다름없습니다. 함께했던 추억도 기억 속에서 희미하게 사라져버립니다. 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행복으로 채우려면 주변을 둘러싼 관계를 돌아보며 서로에게 살아있는 관계가 되어주어야 합니다. 1. 반복되는 하루는 없다. 대학 시절 친구들과 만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해야 할 과제가 있어 약속 장소 근처의 카페에 미리 가 있었습니다. 한창 과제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 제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모이기로 했던 친구 한 명이 카페에 있던 저를 발견한 거죠. 그렇게 그 친구와 함께 약속 장소로 갔습니다. 모두 모여 밥을 먹으려고 했던 때였습니다. 카페에서 만났던 친구가 제게 말했습니다. 승환아, 전에 너희 집 놀러 갔을 때 기억나? 응? 왜? 아버님이 악수를 건네는데 손이 참 따뜻하시더라. 뜬금없이 아버지 이야기를 꺼내는 친구가 의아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왜? 아니, 너 카페에서도 그렇고 계속 인사도 하는 둥 마는 둥 하더라고. 우리가 아무리 친하다지만 만날 땐 반가워 좀 해라. 부끄러웠습니다. 친하고 편하다는 이유로 소중한 이들을 대수롭지 않게 대했던 게 사실이니까요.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비스와바 쉼보르스카는 반복되는 하루는 없다고 했습니다. 반복되는 하루는 단 한 번도 없다. 두 번의 똑같은 밤도 없고, 두 번의 한결같은 입맞춤도 없고, 두 번의 동일한 눈빛도 없다. 반복되는 하루가 단 한 번도 없다면 우리는 그것들을 늘 처음처럼 최선을 다해 맞아야 합니다. 오래된 친구는 함부로 대하지 않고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처음 반한 것처럼 배려하고 아끼며 사랑해 주어야 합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삶의 모든 순간이 처음이라는 점을 마음에 새기면 지금의 삶을 후회 없이 살 수 있습니다.
2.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강자다. 이제 막 연애를 시작하는 사람들은 종종 이런 말을 듣습니다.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약자다. 연애를 잘 하려면 밀고 당기기를 잘해야 한다거나 혼자 잘해주다 나중에 상처받지 말라며 충고를 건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사랑엔 강자와 약자가 있고 약자가 되지 않기 위해 감정을 조절하고 밀고 당기기를 잘해야 하는 걸까요? 사랑을 할 때 결코 약자가 되지 않으려 애쓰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강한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약한 사람입니다. 상대를 더 많이 사랑함으로써 기꺼이 약자가 되겠다는 마음은 정말 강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일은 귀한 경험입니다. 강자가 되려고 이리저리 재고 요령을 부리는 것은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면 그 마음을 의심하지 말고 더 아낌없이 사랑을 주세요. 정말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당신의 소중한 마음을 알아줄 테니까요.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정말 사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3. 인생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건 사소한 것들이다. 오늘 아침 출퇴근길의 풍경을 기억하시나요? 구름의 모양은 어땠는지, 지나가는 사람들의 표정은 어땠는지 생각나시나요? 아마 대답하기 어려울 겁니다. 매일 치열하게 앞만 보며 달리느라 사소한 것들을 쉽게 지나치며 살아가니까요. 많은 이들이 바쁘다는 핑계로 작은 행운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고 지냅니다. 주변에 관심을 둘 여유도 갖지 못합니다. 프랑스 작가 마르셀 프루스트는 마들렌 한 조각으로 일상의 고뇌에서 벗어나 행복에 이르는 과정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는 마들렌 조각이 녹아든 홍차 한 숟가락을 입에 가져갔다. 홍차 한 모금이 내 입천장에 닿는 순간 감미로운 기쁨이 나를 사로잡으며 고립시켰다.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이 초라하고 우연적이고 죽어야만 하는 존재라고 느끼지 않게 되었다. 누군가에겐 마들렌 한 조각이 소소한 것에 불과할 겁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그 한 조각만으로 훨씬 풍부한 감정을 느낄 수 있죠. 인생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건 사소한 일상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맛있는 음식을 먹고 여행을 가고 대화를 나누는 것 등이죠. 이러한 일상의 소소한 기쁨을 아는 사람은 세상을 좀 더 여유롭게 바라보게 됩니다. 매일의 사소한 일들로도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죠. 반면 사소한 일들을 소홀히 하면 생각지 못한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예컨대 연인과 크게 다툴 때에는 한두 개의 사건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오랫동안 작은 오해와 감정이 쌓이고 또 쌓였다가 문제가 터지죠. 왜 사소한 일로 화를 내냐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을 잘 이어나가고 싶다면 그 사람의 일상 속 사소한 일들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점심은 먹었는지, 지금 기분은 어떤지 말이죠. 행복이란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삶은 매일의 사소한 일들로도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나를 찾는 인생의 문장들. 내가 원하는 것을 나도 모를 때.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